명절은 가족이 모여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소중한 날이죠. 그러나 이 특별한 시간이 모두에게 즐겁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특히 시댁에 가는 며느리들에게는 마음 한구석에서 느껴지는 작은 긴장감이 있습니다. 은지 씨는 결혼한 지 3년 차입니다. 시부모님은 그녀를 친딸처럼 아껴주시며 명절 때도 부담을 주지 않으려 배려하셨습니다. 우리 집에선 너가 손님이야. 그냥 편하게 있어. 시어머니의 이 말은 언제나 은지 씨에게 큰 위안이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지 씨는 시댁에 갈 때마다 묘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시어머니가 아무리 배려를 해주셔도 며느리로서의 위치에서 오는 부담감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시댁이라는 공간 자체가 은지 씨에게는 낯설고 그 배려가 오히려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명절 아침, 은지 씨는 부엌에서 시어머니를 돕고 싶었지만 시어머니는 그냥 앉아 있어라고 하면서 그녀를 말리셨습니다. 이러한 시어머니의 배려에도 불구하고 은지 씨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몰라 불편하였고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습니다. 게다가 시부모님과의 대화에서도 은지 씨는 실수하지 않으려 신경을 곤두세웠고 시어머니의 질문에 기대를 충족시켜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 시어머니는 은지 씨에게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음 명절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도와주면 좋을 것 같아. 시어머니의 말은 단순한 부탁이었지만 은지 씨에게는 그 말이 가슴 깊이 박혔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셔서 눈치를 보며 적극적으로 도울 수 없었는데 마치 며느리로서의 그런 행동이 좋아 보이지 않았다는 말로 들려 시어머니의 작은 한마디가 은지 씨에게는 큰 무게로 다가왔습니다. 시댁에서 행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책감과 서운함에 사로잡혔습니다. 다음 명절이 다가올수록 그 무거운 마음은 점점 더 커져갔습니다. 개인과 집안마다 성격이나 환경이 다를 수 있지만 이러한 은지 씨의 사례를 보면 며느리들이 시댁에서의 배려와 사랑에도 불구하고 그들만의 부담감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부담은 아주 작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될 수 있고 그로 인해 명절이 오히려 큰 스트레스로 다가오기도 할 것입니다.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며느리를 배려해 최선을 다하고 있음에도 며느리가 부담을 느끼는 것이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느끼는 이 부담은 시댁이라는 공간과 환경에서 비롯되는 긴장감과 책임감일 것입니다.
가족 간의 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부담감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의 배려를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명절은 진정으로 따뜻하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곧 올라갈 영상도 마무리 중에 있으니 빠른 시간 내 다시 만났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